사람이 땅 위에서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네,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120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창세기 6장 1절에서 3절까지 이 해석에 대한 의견이 굉장히 분분합니다. 해석이 굉장히 분분합니다. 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아내로 삼았다. 사람들이 땅에서 이제 번성하기 시작했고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아내로 삼았다. 이렇게 볼 때 이 하나님의 아들들은 누구냐? 이렇게 이제 묻는 거죠. 이렇게 이제 하나님의 아들들은 아마 천사들일 것이다. 예, 이렇게 이제 주장하는 의견들이 여지까지 계속 있어 왔어요. 근데 우리 히브리서에 보니까 천사 중 누구에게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아들들이라고 하신 일이 있느냐? 천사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명칭을 받은 일이 없다. 뭐 이렇게 이제 히브리서에 기록도 되어 있고요. <clears throat> 또 이제 어떤 분들은 이게 하나님의 아들들은 영적인 사람들이고 사람의 딸들은 영이 없는 사람들이다. 뭐 이런 주장을 하는 주장도 있어요. 예, 뭐 아담과 하와 이전에 무슨 인류가 먼저 있었다. 예, 그리고 그 인류가 있었고 그 중에서 이제 사람을 선택해서 영을 불어넣으셔서 영적인 사람과 영이 없는 사람들이 있었다. 뭐 그렇게 해서 영이 없는 사람과 영적인 사람들이 결혼을 해서 그들이 육체가 되는 것, 뭐 이렇게 해석하는 것도 있는데, 얼토당토않은 얘기고요. 다 이상한 얘기들입니다. 말도 안 되는 얘기들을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여기에서 그 하나님의 아들들, 사람의 딸들이라는 것은 이제 그 앞에 이제 4장과 5장에 써 있는 족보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아들들이라는 이 명칭은 하나님을 예배하며 섬기는 사람들, 예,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들, 그런 얘기예요. 그리고 이제 사람의 딸들 할 때는 사람의 딸들은 이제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세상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도 이제 예배하는 자들과 예배하지 않는 자들, 하나님을 믿고 함께하는 자들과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을 구별하고 있어요. 특별히 우리가 이 창세기 6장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은 뒤에 나오는 모세 오경의 말씀들과 그 증언이 일치해요. 이 뒤에 이제 여러분 그 발람과 발락의 이야기를 알고 계시죠? 예. 발람이라는 사람은 하나님의 이상을 보는 자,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특별한 계시의 은혜를 갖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근데 발락은 왕인데요. 이제 이스라엘이 이제 광야를 지나서 자기네 나라로 쳐들어오니까 겁이 덜컥 난 거예요. 예. 이야, 저 40년 동안이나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먹을 걸 주시고 마실 걸 주시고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인도하신 그들이, 하나님이 함께하는 그들이 이제 우리를 쳐들어온다. 어쩌면 좋으냐. 이 대책을 세우는데 발람이라고 하는 선지자가 있는데, 이 선지자는 복을 빌면 복을 받고 저주를 하면 저주를 받으니까 이 선지자를 데려다가 이제 이스라엘을 저주하게 합시다. 이 대책 회의에서 나온 결과가 그거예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을 보내고 막 재물들을 보내고, 그래서 이 발람이라고 하는 이 선지자를 이제 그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도록 그렇게 이제 합니다. 원래는 그러면 안 되는데 이 발람이 그 나라의 귀인들이 와서 자기를 설득하고 많은 보화를 갖고 와서 설득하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세상의 제물로 바꾸는 것 결코 해서는 안 되는 일이겠죠? 세상의 영광과 뒤바꾸는 것, 자기의 믿음과 은혜를 뒤바꾸는 일을 결코 해서는 안 되겠죠? 오늘도 발람의 교훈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 사람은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일을 이제 하나님의 은혜, 영광, 그의 사랑을 세상의 물질과 뒤바꾸고 세상의 영광과 뒤바꾸는 일을 하는 거예요. 엿바꿔 먹는 거예요. 예, 집에 있는 보화를 가져다가 엿바꿔 잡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나귀를 타고 가는 중에 이 말 못하는 나귀에게 책망을 받은 선지자 발람이죠. 예, 그래서 이렇게 가다가 갑자기 나귀가 이상한 행동을 합니다. 막 이리로 가라고 해도 안 가고 저리로 가라고 해도 안 가고 자기 길로 자기가 마음대로 막 갑니다. 내려가지고 화가 나서 지팡이로 그냥 그 마귀를 죽을 만큼 때렸어요. 근데 그때 하나님께서 나귀의 입을 여셔가지고 내 평생 당신에게 이렇게 행한 일이 있느냐.
없다. 네. 내가 왜 이렇게 행하였겠느냐? 내가 당신을 살리려고 한 것이다. 네. 그래서 하나님이 눈을 열어보니까 이제 그 길가에 하나님의 사자가 칼을 들고 서 있는 것을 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사자는 발람은 보지 못한 거예요. 근데 나귀는 참 신기하게 하나님의 사자가 칼을 들고 서 있는 것을 보고 자기 주인을 살리려고 했다가, 예. 그래서 물어보지 않습니까? 내가 가지 말리까? 예. 가라. 가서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지는 않았어요. 저주하지는 않았지만 이 발람이라고 한 선자가 올 때 발락 왕에게 뭘 가르쳐 줬냐 하면, 가르쳐 준 게 있어요. 뭘 가르쳐 줬냐면, 예, 결혼을 시키십시오. 예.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섬기기 때문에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지 못하도록 결혼을 시켜가지고, 예, 이제 그들에게 그들을 우상으로 물들이십시오. 그들이 우상에 물들면 이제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을 것이고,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면 그들은 다 패망하고 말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제 그 이방 여자들을 글로 시집을 보내요. 발락 왕이 이방 여자들을 시집을 보내가지고 이제 이스라엘을 우상에 물들게 하는 일들이 그때 일어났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그 나라를 점령한 후에 그 발락 왕도 죽였을 뿐 아니라 이 발람 선지자도 죽였어요. 그 미친 선지자, 이게 그 구약 성경에 미친 선지자라고 이렇게 나와요. 발람에 대해서. 예. 여러분, 오늘 그 우리가 읽은 창세기 말씀이 그 뒤에 일어나고 있는 광야를 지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있었던 그 이스라엘의 타락의 양상을 그대로 여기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이방 여자들, 우상에 물들어 있는 자들과 세상에 물들어 있는 자들과 그 결혼을 함으로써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 더 이상 하나님을 섬기지 않게 되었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그 아내로 삼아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신이, 나의 영이 사람과 더 이상 함께 할 수 없게 되었다. 이는 그들이 이제 더 이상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세상 사람들이 되었다, 그 얘기예요. 육체가 됨이라고 하는 이 말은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세상 사람들이 되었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여러분, 특별히 육체가 되었다 이 말을 우리 갈라디아서 3장의 이 6장 3절의 말씀을 사도 바울이 그대로 인용하고 있지 않습니까? 갈라디아 사람들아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깨더냐? 너희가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 육체로 마치려느냐? 이렇게 물어보지 않습니까? 예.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다시 말하면 너희가 성령으로 기뻐하고 성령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고 복음을 증거하고 성령으로 충만하였지만 이제 더 이상 예배하지 않는 자들, 믿음 없는 자들, 더 이상 성령이 함께하지 않는 너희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되느냐? 너희가 육체가 되었다는 말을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서 3장에 똑같이 사용해요. 그러니까 여기서 육체가 되었다 이 말은 이제 예배하지 않는 자들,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한국의 그리스도인들이 80년대, 90년대까지는 뜨겁게 기도하고 정말 집에서도 예배하고 직장에서도 예배하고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더니 오늘 그런 모습들이 다 없어지고 말았습니다. 그걸 뭐라고 한다고요? 그들이 육체가 됨이라. 나의 성령이 그들과 함께 할 수 없는데 이는 그들이 육체가 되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육체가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는 영원히 영원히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 하시는 사람, 성령의 뜨거움이 영혼에 함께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영혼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기 하나님의 아들들 이렇게 하는 이 말은 그냥 여기는 하나님의 아들이란 뜻이 아니에요. 이게 비유적 표현인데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들 그 얘기예요. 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들과 자들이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과 결혼해서 그들도 더 이상 하나님이 사랑할 수 없는 그들과 똑같이 되어가고 있구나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비로소 하나님의 심판이 그들에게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심판이라는 것은 자기가 자기를 살피면 심판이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살아도 되나? 이렇게 살아도 괜찮은 걸까? 그렇게 살다가는 결국 심판을 자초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오래 참으시지만 하나님의 선하심과 그의 인자하심을 멸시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두게 할 것이다. 그들이 성령으로 사는 자는 영생을 거둘 것이지만 그러나 육체로 사는 자는 썩어질 것을 거두고 하나님의 심판에 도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육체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육체를 이기고 성령으로 사는 사람들, 영적인 사람들, 진리의 사람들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주의 은혜가 충만하시길 꼭 부탁드리고, 자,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창세기 6장의 말씀에 대한 해석이 여러 가지예요. 그러나 이 창세기는 모세가 기록한 것이고, 모세의 이야기는 이 앞과 뒤의 이야기를 다 살펴볼 때 이것은 신앙의 타락, 이 결혼에 의한 신앙의 타락의 양상이 계속되고 있다는 것을 그걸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는 참으로 하나님 사랑하는 자들, 정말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로 우리 평생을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